자, 흰 구슬 7개와 검은 구슬 3개가 들어있는 상자에서 한 개의 구슬을 꺼낼 때 총 10개 들어있죠. 그러니까 1번입니다. 꺼낸 구슬이 흰 구슬 또는 검은 구슬일 확률. 1번 여기다 풀어보면 꺼낸 구슬이 흰 구슬이거나 또는 꺼낸 구슬이 검은 구슬일 확률을 물었다. 이 사건 자체가 또는으로 연결돼 있으니까 흰색 몇 개? 7개. 검은색 몇 개? 3개. 더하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경우의 수가 10가지이고 전체 구슬은 10개니까 따라서 확률은 10분의 10으로서 뭐다? 1이다. 이렇게 풀면 되고요. 2번입니다. 꺼낸 구슬이 빨간 구슬일 확률. 지금 그 상자 속에 빨간 구슬이 있다 없다? 없으니까 전체 10개 중에서 빨간 구슬 없다. 답은 0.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네요. 그리고 확률에서는 1이라는 것은 뭐야? 반드시 일어나는 확률. 요거 얘기하는 거고 다 알고 있죠. 그 다음에 0이라는 것은 확률에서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 확률을 얘기하는 거다. 이렇게 알고 있으면 좋겠네요.